김수현의 SM 연습생 같은 외모가 화제가 되었고 수원의 비밀이 드러났습니다. 오늘 한 팬이 서울의 썰란 더 하우썸 레스토랑에서 배우 김수현을 만났습니다. 그는 직원들과 점심을 먹고 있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. 흥미롭게도 이 레스토랑은 SM 엔터테인먼트 본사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김수현의 젊고 활기찬 외모 때문에 팬은 그를 SM의 새로운 연습생으로 착각했다고 합니다. 팬은 그의 갓 20살 같은 모습이 많은 사람들을 속였다고 유쾌하게 언급했습니다. 드라마 별표 별표 눈물의 여왕 Queen of Tears 별표 별표가 종영된 지 거의 1년이 지났지만 김수현과 김지원의 영향력은 여전히 강력합니다. 특히 드라마 제작진은 두 배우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. 초반에는 김수현과 김지원 모두 매우 수줍어했지만 독일에서 함께 작업하며 두 사람은 매우 가까워졌다고 합니다. 한 스태프는 두 사람의 친밀도가 매우 특별한 수준에 도달했다고 강조했습니다. 팬들도 독일에서 촬영된 몽환적인 장면들을 통해 김수현과 김지원의 특별한 유대감을 쉽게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. 드라마가 끝난 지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여전히 그 특별했던 순간을 자주 이야기하며 감정적인 동료애를 증명하고 있습니다. 김수현은 뛰어난 외모와 연기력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을 뿐만 아니라 진솔함과 친근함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그가 새로운 프로젝트로 곧 다시 스크린에 복귀해 전 세계 관객들을 매료시키기를 기대합니다.